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찾아주는 함수 lookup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lookup 함수에는 VLOOKUP과 HLOOKUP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단가표의 모양에 따라 V와 H 두 가지로 나뉩니다. 보이는 단가표가 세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V, vertical의 약자죠. VLOOKUP 함수. D4에 커서를 놓고 함수 마법사에서 VLOOKUP 함수를 검색해서 불러옵니다. 첫 번째에 들어갈 인수는 상품이니까요. 상품명 B4 클릭합니다. 두 번째는 단가표 모두 지정합니다. 단가표를 제목 빼고 지정합니다. 이 단가표를 가져오는 것이니까, 참조하는 것이니까 절대참조 F4 키 눌러줍니다. 그 다음 단가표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열에 있는 단가를 이용하는 것이니까 두 번째 2라고 입력합니다. 마지막은 그냥 0 입력하면 되고요. 완성되었으면 확인 눌러줍니다. 단가가 나왔습니다. 채우기 핸들로 밑에 채워줍니다. 단가를 찾아왔습니다. 그럼 계산을 해보죠. 구입가격 커서 놓고 이꼴 수량 곱하기 단가 엔터 칩니다. 나머지도 계산합니다. 채우기 핸들로. 그런 다음 총 구입 비용을 계산해 보죠. 수식에서 자동 합계, 합계 범위 설정 자동으로 되었죠. 엔터 칩니다. 총 비용 계산되었습니다. 단가표의 모양에 따라 HLOOKUP, VLOOKUP이 결정되는데요. 단가표 모양이 가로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HLOOKUP을 이용해서 단가를 찾아보겠습니다. 함수 마법사에서 HLOOKUP을 검색해서 불러옵니다. 내용은 똑같습니다. 첫 번째는 품명 B4 입력하고요. 두 번째는 단가표, 제목을 뺀 단가표를 지정한 다음 고정시키기 위해서 절대참조 F4 키를 눌러줍니다. 세 번째는 단가표에서 두 번째 줄에 있는 단가 2를 입력합니다. 두 번째 줄이니까요. 마지막은 0 입력하고 확인. 단가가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로 채워줍니다. 그럼 구입 가격을 수식을 이용해서 계산해보죠. 이꼴 수량 곱하기 단가. 엔터 치고 나머지도 산출합니다.
총 구입 비용을 계산해 보죠. 자동 합계에서 합계 엔터 치면 총 구입 비용이 계산되었습니다. 단가표가 가로로 되어 있어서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눈에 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세로로 행열을 바꿔보겠습니다. 단가표를 지정합니다. 지정하고 오른쪽 눌러서 복사, 붙여넣을 곳을 지정합니다. 클릭. 그런 다음 왼쪽에 붙여넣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줄 행열 바꾸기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단가표를 모두 지정하고 오른쪽 위에 있는 지우기, 모두 지우기 합니다. 단가표를 없앴습니다. 다시 단가표를 지정한 다음 오른쪽 눌러서 잘라내기, 단가표 밑에 있는 셀에 클릭한 다음 엔터 치면 단가표가 이동이 됩니다. 가로 단가표를 세로로 바꿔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